여러분들 활성산소는 다 아시죠? 그죠? 네, 활성산소는 누구나 다 압니다. 자, 우리가 보통 급성염증, 이게 마이크 좀 끄고 할게요. 다 들리시죠? 네. 급성염증이 있고 염증은, 네. 급성염증이 있고 만성염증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의학 용어인데, 여기는 어쨌든 우리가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외부 충격 때문에 생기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몸에서 서서히 우리 몸을 노화시키고 몸의 기능을 저하시키는 거는 만성염증이에요. 그 만성염증은 누가 일으키냐면 여러분들 독소 때문에 일어나는 거죠. 그죠? 그건 알고 계시죠? 네. 그러면 이 독소가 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알고 있는 독소 얘기 한번 해보시죠. 네, 독소가 뭐예요? 우리 디톡스 많이 했잖아요. 네. 디톡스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근데 뭘 하긴 했는데 뭘 독소한지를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독소는, 자, 우리 활성산소는 알죠? 맞죠? 근데 활성산소가 뭘 만드냐면 바로 이렇게 염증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뭘 만드냐면 독소를 만드는 거예요. 얘가 어떻게 해요? 세포를 파괴해서 그 자리에 이제 염증이 나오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활성산소가 어떤 독소를 만드는데 이 독소가 이름이 뭐냐면 이게 알데히드예요. 네. 지금 술 드시는 분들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술 먹어서 생기는 독이 뭐예요? 알코올에서 뭐예요? 아세트알데히드 바뀌고 나머지 이제 아세테이트로 식초로 바뀌어서 몸에 나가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술 먹은 독이나 우리가 밥을 먹은 독이나 우리가 에너지 만들 때 생긴 독이나 뇌를 파괴하는 독이나 혈관을 공격하는 모든 독은 다 뭐예요? 구조가 알데히드예요. 이게 200가지 알데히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러 가지 이제 독이 있는데 200가지의 저희는 메인 내인성, 우리 몸에 생기는 내인성 독소, 이게 바로 알데히드인데, 이걸 갖다가 타겟으로 없애는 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효소를 저희가 이제 만든 거예요. 하버드, 스탠포드, 존스 홉킨스 다 했는데 이게 성공 못하고 저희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먹으면 작동하도록. 주사를 안 맞아도 돼요. 가루로 캡슐 먹으면 돼요. 그래서